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사무엘상 2장 1절. 사람들은 기도를 하면 뭔가를 또렷하게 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원하는 것을 정리해서 믿음 있게 흔들리지 않게 말해야 한다고요. 하지만 성경 속 한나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한나는 말이 많지 않았습니다. 입술은 움직였지만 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그 모습은 오히려 이상해 보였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정신이 온전하지 않은 여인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제사장 엘리는 그녀를 보고 말합니다. 언제까지 술에 취해 있겠소? 그 말 앞에서 한나는 자신을 변명하지 않습니다. 억울함을 길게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그녀는 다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입니다. 여호와 앞에 나의 심정을 쏟아놓을 뿐입니다. 한나는 기도를 잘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믿음 있어 보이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안에 담아둘 수 없어서 그냥 쏟아냈을 뿐입니다. 이 기도에는 형식도 없고 문장도 없고 정답 같은 말도 없었습니다. 다만 너무 오래 참아 말보다 눈물이 먼저 나온 한 사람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하다가 멈춥니다. 이 말이 맞는지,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 지금 이 마음이 믿음이 맞는지 스스로를 점검하다가 기도를 중단합니다. 하지만 한나는 점검하지 않았습니다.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담담한 척 하지 않기로 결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에게는 이해받지 못해도 괜찮았고 오해받아도 괜찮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 기도의 내용을 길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기억하셨다고. 기도의 모양보다, 기도의 문장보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먼저 보셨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기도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을 꺼내기도 전에 가슴이 먼저 답답해집니다. 오늘은 한나처럼 말을 줄여도 괜찮을까요? 잘 믿는 사람처럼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을까요? 입술만 움직여도 눈물만 흘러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해도 그 자리에 무릎을 꿇었다면 이미 기도 안에 있는 걸까요? 이 여인의 고통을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오해받는 기도였지만 외면받지 않는 기도. 한나의 기도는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설명하지 못한 기도도 하나님께 닿는다는 믿음으로 한나는 말하지 않았고 하나님은 기억하셨습니다. 오늘의 기도는 잘하는 기도가 아니라 버티는 기도입니다.